죽으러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아, 네.
오늘 피트 매운맛 죽을 준비 됐죠?
네. 안녕하세요, 찰리입니다.
저는 주총입니다. 오늘 찰리 잡으러 온 주총입니다. 여기 잔이 5개 있는데 오늘도 여전히 피트로 5개를 그냥 오늘 죽을 준비 하셨죠?
네.
제가 뭐 미리 그래도 사전에 예방접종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
되게 처음으로 두려운 날이에요. 저번에 그 피트 약한 거라고 해서 주신 거 먹다가 처음 느껴봤어요. 되게 지치고, 막 속에서 안 받아들이고.
그날 저희 촬영 끝내고도 사실 얘기가 많이 오고 갔죠.
응. 예, 오, 맞아. 야, 못한다, 이거. <laughs> 야.
찰리가 해낼 수 있을까?
네, 네.
5잔을 더 강한 피트로 5잔 달리는 걸 할 수 있을까에 대한. 하지만 뭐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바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운그레이드 하지 않았어요.
아,
오히려 더 빡세게 준비했어요.
그렇다고요?
죽을 때 그냥 화끈하게 죽어야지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아일라, 그러니까 섬의 이름이 아일라거든요.
네. 네.
그 아일라 특집인데 뭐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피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일라 섬은 다 알고 계실 거고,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피트로 유명한 섬인데 거기에 있는 증류소들은 다 그냥 피트한 위스키를 대부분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. 그리고 개성이 넘쳐요. 그 피트 자체가 개성이 넘쳐서 지역에 아일라 섬에 있는 그 피트가 유독 지독한 거죠. 그래서 만들면 <laughs> 당신이 겁내하는 정말 공방업이 끝난 그런 피트한 위스키가 나오는 건데, 첫 바다는 뭐 그렇게 내가 괴롭히지 않을게. 첫 바다는 요겁니다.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 라가불린이라고 하는 위스키거든요. 요거는 숙성도 16년이에요. 엔트리가 16년이면 사실 좀 높은 거잖아요. 보통 10년, 12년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. 근데 얘는 엔트리 개념이 16년이고 완성형 엔트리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숙성도 높지만 어쨌든 맛적인 완성도가 굉장히 있는 위스키거든요. 처음을 너무 센 걸 주면 <laughs> 찰리가 도망을 갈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우선은 조금 그래도 젠틀한 친구로 처음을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신 조금 줄게요, 오늘은.
네.
네, 라가불린. 예전에 뭐 글렌킨치 이런 거 생각나세요?
네, 조금.
그런 애들이랑 같이 묶여있는 클래식 몰트 라인입니다.
아, 클래식 몰트.
네, 그래서 요거를,
냄새부터 그냥 그 피트 향이 나요.
근데 이게 이 동네에선 이 친구는 양반이에요. 점잖은 편이에요.
그러니까 이 전에 우리 약한 걸, 예, 예.
저희 전 에피소드 논 아일라 편에서
그 편에서 맡으면 약간 뭐 베이컨 뭐 이런 냄새요.
이것도 베이컨 냄새 안 나요?
<laughs> 근데 이거 좀 많이,
많이 베이컨?
많이 베이컨보다 많이 피트.
그래요?
예, 예. 그거에 비해서 확실히.
오늘 마실 것 중에 말씀드리면 얘가 제일 젠틀해요.
알겠어요.
잡숴보세요.
<laughs>
강해요? 첫 봤다라니까?
야.
첫 봤다라는 이해 못해?
<laughs>
<laughs>
야.
많이 세?
아니요, 아니요. 이때까지 먹은 거 중에 제일 세죠, 저한텐.
그런가?
제일 그 피트 맛이, 그 전에 에피소드에서는 어떤 맛이 나고 피트 향이 나는 것 같아 라는 표현을 했다면, 이거는 그냥 이 액체에서부터 피트가 혀로 때리네요.
네. 네. 피트. 그냥 혀에 앉잖아. 피트.
<laughs> 그 전에 이야기 향만 나, 뭐 향이 좀 그래 뭐 이랬다면 이건 진짜 맛이 <laughs> 맛이 그래 버리는데.
정통파.
<laughs> 재밌네.
좀 근데 드셨을 때 느낌은 어떠세요? 그냥 그 아까 뭐 피트 난다는 건 사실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얘기고, 당신의 평이 좀 더 궁금해. 맛있다 없다 뭐 이런 수준의 얘기들도 재밌을 것 같고.
저는 맛없어요.
아, 이게 맛이 없어?
예. 그러니까 이 피트라는 그 맛이 혀로 때리니까 되게 어색하네요.
약간 그러면 그럴수록 더 괴롭히고 싶어진다는 거 알지?
<laughs>
여기서 즉석에서 라인업을 변경할 수도 있어. 미리 짜놓은 거 각본대로 안 갈 수도 있어.
아, 네. 어쨌든 저는 그러니까 피트라는 거를 아직까지는 그 저번 에피소드 때까지의 것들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오늘의 라인업 중에 제일 약하다고 하시지만 생소한 맛이에요.
근데 보통은 이제 이런 애들을 말할 때 저희가 육하원칙에서도 그 캐릭터 설명을 할 때 소독약향 뭐 이런 류를 되게 많이 말했거든요. 병원향, 뭐 치과향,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.
그게 이거구나.
근데 그런 향이 좀 나지 않나요?
네, 맞아요.
지금 다시 한번 맡아보시면 또 그런 느낌을 말씀드리면 또
그러니까 이게 저번 에피소드에서 베이컨하고는 좀 그거랑 좀 달라요, 정말로.
정로환 뭐 이런 것들. 그죠? 세죠. 이제 이 동네에 오는 느낌이 나죠.
예.
아일라, welcome to 아일라 한 느낌이 나죠.
그러니까 액체에서 피트 맛이 난다는 게 난 너무 어색하다니까 지금.
그러니까 우선은 오늘 되게 험난할 것 같은데 이미 첫 잔을 비웠을 때
예, 예. 근데 막, 못 먹겠어까지는 아니에요, 저는.
전주랑 비교했을 때는 어쨌든 탁월하게 세요, 얘가.
탁월하게 센데요?
아, 그래요?
액체에서부터 맛이 난다니까, 그 피트 맛이. <laughs> 저번 주에는 안 났다니까.
가장 젠틀한데 이 친구가 오늘. 이거 그리고 비싸 생각보다. 10몇만 원씩 하는 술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경험적으로도 사실은 되게 충만한 크리스찬이시잖아요.
예.
충만한, 예, 충만한 술입니다.
충만한.
정말 꽉 차 있죠 그냥.
대체, 에?
그러니까 캐릭터가 입안에서 꽉 그냥 맞죠 맞지?
맞아요. 근데 그 캐릭터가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그렇지. 이 표현은 맞아요.
이걸 그냥 막
이건 맞아.
다음 거는 사실 요 제가 순서를 좀 고민을 좀 하긴 했거든요.
왜냐면 얘를 먼저 드릴까 쟤를 먼저 드릴까 약간 그 고민을 하긴 했었어요. 근데 아무래도 얘보다는 처음에 정말 조금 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젠틀하다고 하는 라가불린을 먼저 드려봤고, 요거는 쿠일라라고 하는 술인데 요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똑같은 디아지오 소속입니다. 예, 예. 그러니까 뭐
뚜껑이랑 뭐 병 모양이 다 똑같이 생긴 것 같네.
되게 똑같죠, 이 병 모양 자체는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얘랑은 다른 느낌이 살짝 있을 거예요. 그거를 미리 말씀을 안 드리고 직접 찰리 씨가 느껴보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저번 주를 하고 나서 느낀 점이, 찰리 씨한테 절대 많이 주면 안 되겠다. 피트는 금방 죽어요.
그쵸.
<laughs> 진짜 치사량이
좀 많은 것 같은데 좀 덜면 안 돼?
<laughs> 애초에 피트에 약한 것도 있지만 이제 술을 잘 드시는 분들도 피트 계속 때리면은 지치거든요, 혀가. 그걸 좀 여러분들이 또 아셨으면 좋겠어요.
향도 다르다. 근데 이게 좀 더 산뜻하고 좀, 아니 이것 때문에 풀려서 그런지 이건 되게 산뜻한데?
아, 그래요? 그래요. 쿠일라.
근데 되게 진짜 병원 향.
그죠, 그죠. 그냥 전반적으로 하는 건 그냥 병원 소독약, 치과향 뭐 이런 쪽.
근데 이건 좀 독했고 저한텐 이건 좀 부드럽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.
좋겠나요? 한번 드셔보세요, 그럼.
저는 이게 되게 덜 독한데요? 표현하자면. 아니면 진짜 이걸 먼저 먹어서 혀가 좀 풀린 걸 수도 있는데.
그쵸, 그런 걸 수도 있고. 그래서 제가 요 두 가지를 사실 고민을 좀 했어요. 뭘 먼저 드려야 될까에 대한 거를.
근데 진짜 향이 <laughs> 독하다.
예, 예. 적응이 안 돼요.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저번 에피소드랑 그냥 결이 다르다고 말하고 싶을 정도로 좀
그러니까 동네를 구분한 이유를 아시겠죠?
정말 이건 그 저번에 이건 피트라고 불리기도 좀 뭐해 라는 어떤 표현이 좀 있었거든요.
그쵸. 요건 조금 심심해.
이거 가지고 그러면 안 돼 너 막 이런 <laughs> 표현을 했었는데 뭔 소린지 알 것 같아.
예, 이 동네의 바이브를 느껴보는 순간
근데 훨씬 부드럽고 훨씬 좀 편해요. 정말로.
얘보다는.
이게 첫 잔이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약간 달콤한 향도 좀 섞여 있고 되게 먹을만한데요 <laughs> 라고 표현하기 좀 웃긴데
네, 향을 한번 제가 맡아볼게요. 맛있다고 해. 비싼 거 주는데 맛있다고 해야지. 씨.
<laughs> 먹을만한데요 라고 밖에 표현을 못하겠는데 이거는 되게
그래서 오케이. 지금 보시는 분들 지금 피트충들이 지금 당신을 부러워하고 있다고 지금.
<laughs> 제가 약간 말을 바꿀게요. 자극충인데 피트는 아직 아니야. 아직 애송이야, 애송이. <laughs> 야, 이게 자극의 끝판왕인 것 같은데
찰리가 저번 에피소드 끝나고 저한테 고해성사했습니다.
<laughs>
저 위스키 조금 이제 아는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미안하다고, 자기가 잘못 생각한 것 같다고.
끝이 없는 것 같아요, 이거는.
네.
근데
혹시 다른 뭐 캐릭터가 또 느껴지는 게 있으세요?
생각보다 달달하고 되게 짜요.
맞아요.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짭조름하다.
짭조름해서 마지막 맛이 달아요.
왜냐면은 간이 맞게 되는 거죠. 단맛을 증폭시켜주는 거죠.
예. 짠데, 짠데? 하고 이제 꿀꺽해서 쩝쩝 두 번 정도 하면 단맛이 쫙 도는데 되게 그게 좋네요. 근데 그 단맛이 도는데 되게 탄내, 그 피트내가 좀 독하게 돌아서 밸런스가 잘 맞다. 이게 내가 못 먹겠어 막 이런 느낌이 안 드는, 되게 밸런스가 조화롭게 잘 풍기는 것 같아서 이건 좀 괜찮은데요.
네네네.
예.
마시기 막 엄청 거북하고 헤비하진 않다.
예. 약간 달달한 것도 있고 짜지만 뭐 단맛이 결국엔 나니까 짜기만 한 게 아니고 어쨌든 그런 간도 잘 맞고 달달하면서 과일향도 좀 나면서 피트가 살짝 섞여 있는 거는 즐길 수 있을 것 같아 정도.
네네. 네네. 그리고 이제 바를 가셔서 이렇게 바 가셔서 술 드실 때도 제가 봤을 때는 찰리 씨는 정말 마지막에 한 잔 딱 약간 서운하고 이제 입이 약간 무뎌졌을 때 좀 마지막에 강렬한 걸로 마무리하고 싶다 했을 때 피트를 딱 드시면 적당할 타입인 것 같아요.
그쵸. 약간 자극충의 길인가요, 이게?
아니야, 자극충이면 당신이 이미 이걸 다 맛있다고 했어야 돼.
<laughs>
내가 널 좀 유망주로 생각했는데 넌 좀 아닌 것 같아.
아, 그래?
틀려 먹었어.
진짜 먹었어?
<laughs> 자극충이라면 이 정도는 즐겨야 되는데 이 잔잔바리한 친구들.
근데 솔직히 약간 무릎 꿇었어. 부대끼는 게.
저번 주에 너무 약한 모습을 보이셔가지고 제가 좀 새삼 이런 친구 아니었는데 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.
알겠으니까 다음 거 줘봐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개빡치네.
오케이. 이 유독 병 색깔들을 지금 느끼고 계시죠? 지독하다는 거지. 나 함부로 건들지 말라는 거지. 나 색깔 안 보여주는 친구다 이런 거죠. 유독 이 동네는 불투명한 색깔의 병들이 많아요. 원래 우리가 기존에 먹던 스페이사이드 이쪽은 병이 허해서 액체를 다 볼 수 있었거든요.
맞아. 안에 색깔 좀 보이고.
근데 이쪽 동네는 그게 국룰이 아니야.
여기 국물은 불투명.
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요 제품도 다들 아실 거예요. 라프로익이라고 하는 증류소인데 라프로익 10년이라고 하는 제품이 있어요. 엔트리 제품이거든요. 근데 그거는 제 개인적인 선호도에서 좀 밀려요. 그러니까 그거는 좀 저는 마실 수는 있지만 내 취향이 아닌 느낌이어서 제가 그래도 좋아하는 맛을 가져왔거든요. 찰리 씨한테 맛보여드리기도 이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10년은 진짜 지독해요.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도 좀 터프하고 지독한 맛이어서 그거 드리면 사실 진짜 학을 뗄 것 같아가지고 요 제품으로 대체한 거거든요.
오케이. 오케이.
그래서 요 쿼터 캐스크 제품을 이걸 드셔보시면 조금 더 그래도 그 자극이 덜하지 않을까 싶어서 요걸 가져와 봤거든요.
이게 되게 끈적한 게 보이거든요. 떨어지는 게.
그렇죠. 레그가
내가 되게 끈적해갖고 원래 이걸 되게 맛있는 어떤 현상이다 <laughs> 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약간 두려워졌어요 지금.
두렵지? 네, 한번 또 마셔보세요. 그래도 걱정하는 정도까지는 아닐 거예요.
향은 근데 안 지독하거든요 생각보다.
네네.
지금 제가 점점 마비가 되고 있는 건지 되게 괜찮아요.
달콤해야지. 자극충 하려면 달콤해야지.
괜찮은데?
네, 한번 드셔보세요.
향은 되게 개성이 지금 별로 안 느껴져요.
아, 그래요.
또 완전 다른 맛이네. 근데 진짜 피트는 강렬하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거는 저번 에피소드에서 말했던 맛있는 그 고기 훈제 향이 강렬해졌을 뿐 달콤하게 느껴지는 그 향이 되게 짙게 나요.
네. 그쵸, 그쵸.
되게 좋게 나고 그래도 아무튼 세! 그러니까 그 강도가 그 피트의 향의 강도는 진짜 세고
기본적인 그 증류소나 지역의 색이 너무 세다 보니까.
근데 지금 맛이 되게 엄청 짜요.
근데 당신이 숨을 쉴 때마다 나한테 피트향이 겁나 오고 있어.
<laughs>
여기 이 안은 지금 난장판이지 지금.
난장판이지.
<laughs>
근데 어쨌든 지금 이건 맛있다라고 느껴졌어요.
세 개 중에서 가장 지금 맛이 좋다.
예. 맛있다. 좋다. 간이, 그러니까 짠 맛이 되게 센데 그냥 응축된 맛이 팍 퍼지면서 간이 되게 센데? 라는 느낌이에요.
근데 어쨌든 자극적인 맛이지만 어쨌든 그런 게 결 중에서는 얘가 게 중에서 맞는
짜고, 아니, 뭘 먹는 거야? 이거 진짜 베이컨을 그냥 정말 입에서 쩝쩝대는 짠 베이컨 진짜 짜잖아요.
덩어리를 이제 씹어 먹는.
안 구운 거.
네.
그냥 그 센 거. 센 걸 이렇게 넣고 했는데 엄청 짠 거야. 그런 맛이에요, 약간. 그 되게 근데 그게 되게 맛있게 느껴져요. 생 베이컨 먹는 맛.
근데 이 라프로익 이 제품은 여기 보시면 quarter cask라고 써 있거든요.
예.
쿼터라는 거는 cask 사이즈가 4분의 1이라는 거거든요.
예.
그래서 그 4분의 1 되는 사이즈의 cask에 숙성을 시켰다는 의미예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0년 제품 엔트리랑 비교하면 얘는 굉장히 마시기 편한 타입이에요. 10년을 들였으면 정말 저한테 욕을 박았을 수도 있어요.
근데 이거는 진짜 그 베이컨의 짠맛이라고 표현했지만 되게 산뜻하다라고도 표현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맛이 무겁게 다가온 게 아니고 이게 레그가 되게 찐득함에도 불구하고 무겁게 뭔가 여기 감싸는 맛이 아니고 산뜻하게 맛이 싹 퍼지고 피트로 <laughs> 없어지는 그런 것 같아요.
네.
이건 되게 맛있네요. 이건 약간 과일 쪽이라면 이건 고기 쪽. 약간 이런 차이 정도.
얘는요?
얘는 다시 먹어보고 싶다니까. 그래서 얘는 그냥 진흙 씹어 먹는 느낌이었어.
아이, 보는 사람들이 지금.
<laughs> 그러니까 첫 잔에 그거니까. 엄청 맛있네.
맛있어요?
엄청 부드러워요. 지금 약간 왔어요.
이걸 사람이 왜 먹나 싶은
이게 쌓인 게 온 느낌 지금? <laughs> 속에서 지금 반응했어 방금.
쿠키?
근데 한번 재밌는 도전일 것 같아요.
당신 괴롭히는 재미야 오늘은.
그렇죠.
네.
고마워요.
<laughs>